하트페어링 삼각관계 숏드라마 시리즈. 나는 어느 쪽도 놓치기 싫었다. 상윤 vs 지민, 재현을 향한 진심 경쟁.
사랑은 타이밍이라지만 두 사람 모두 지금 나를 향하고 있다. 한 사람은 기다려줬고 한 사람은 놓지 않겠다고 한다. 나 누구를 향해 걸어가야 할까?
내가 고백 안 한 거 후회 안 해. 내가 고백 안 한 거 후회 안 해. 나는 계속 옆에 말없이 기다리고 있었잖아. 그게 중요했으니까. 하지만 이제는 말해야 하나 싶어. 안 그러면 그 애 뺏길 것 같아서.
내가 밀어냈어. 기회 있었는데. 근데 이제 보니까 아니야. 놓치기엔 너무 늦었고 너무 소중해. 내 감정의 확신은 뭘까?
지민이는 늘 옆에 있었어. 상윤이는 마음을 숨겨왔고.
나는 왜 둘 다 놓치기 싫은 걸까?
상윤아, 늦게 와서 왜 그래? 넌 예전엔 아무 말도 안 했잖아.
형이 계속 옆에 있었다고 해서 형이 다 가진 건 아니잖아.
그건 그래, 그렇지만. 그래서 난 이제 말할 거야. 재현이 진짜 좋아서 놓치기 싫다고.
나도 늦었지만 진심이야.
둘이 동시에 재현.
지금은 누굴 선택할 수 없어. 하지만 나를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생각해줘서 고마워.
상윤이는 나 안 좋아하네? 오빠는 나만 기다리는데? 지민 입술 깨물고 눈 감음. 상윤 웃으면서 고개 끄덕. 진심은 때로 타이밍을 넘어서기도 해. 하지만 상처 없이 지나가는 사랑은 없으니까.
나는 아직 고민 중이다.
재현의 진심은 누구에게 닿을까? 끝까지 기다리는 지민 vs 이제는 움직이는 상윤? 한 사람은 끝까지 기다렸고 한 사람은 이제야 움직이기 시작했다.
나는 어느 쪽도 놓치기 싫다.
상윤 이젠 물러서지 않을 거야.
재현이 그 애는 힘들어도 혼자 말 안 해. 재현이는 그냥 누군가 옆에 있어 주길 바라는 애야.
형, 난 이제 가만히 있을 수 없어. 포기 못해.
왜 지금 와서 상윤아? 왜 아직도 지민 오빠 기다리네? 나 어떻게 해야 해?
난 지금까지 기다렸어.
그래서 형이 이긴 거라고?
둘이 눈 맞춤.
난 누굴 더 아프게 해야 할까?
입술 깨물며 어두워지는 모습. 지민 웃으려다 무너지는 얼굴. 재현 눈 감고 숨 고르는 모습. 상윤 드디어 각성했다. 지민이 너무 짠해요. 재현아 도대체 누구야? 미치겠다. 지민이 움직이니까 상윤도 깨달은 거야. 지민이 고백하고 움직이니까 아 이제라도 말 안 하면 영영 놓치겠구나. 상윤이도 뒤늦게 깨달은 거지. 진심은 처음부터 있었는데 표현이 늦었고 둘 다 겁이 났던 거야. 맘에 와 닿았다면 구독 필수, 제게 힘이 됩니다.